또 맛있는 토마토를 찾아봅시다. 빨간 거 한번 찾아볼까? 일로 와봐. 여기 빨간 거 있다.
응, 어, 어.
여기 빨간 거. 헉, 엄청 잘 익은 게 많이 있어요.
멀리 있어요.
어, 자, 윤우 여기 따봐. 손가락으로 윤우 들어가서.
응.
응. 응. 자, 도와줄게. 자, 얘는. 응. 두 개 땄어? 아빠 보여줘봐. 뭐 땄는지. 토마토 보여주세요.
여호와토.
우와, 씻으러 가자.
어,
먹어, 윤우.
이런 데는 세상에 말도 못해.
응, 흘렸어. <laughs> 흘렸어.
누가 이러 담배가 이거 가려워서 안 돼, 이놈아.
손으로 닦아, 옷에다가. 응.
씻어야 돼. 알았어.
또 먹어.
그 물을 받아놓은 물이라서.
왜다?
응.
알짝! 그래도 가만히 있네.
먹어.
좀 씻기면 나을 것 같아, 얘. 이리 이제, 이리.